양준혁 박한, 아 맞네. 호타준족도 필요하긴 하겠네. 아유, 호, 형님, 호타준은 강봉규 형님. <laughs> 이억, 이거 포인트는 그럴 수 있는데 무과금이 십칠만 구천 스타. 그러니까 이분이 진짜 이제 그 키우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그 제가 어쨌든 양의지도 뽑아드리고 뽑아드렸는데, 그러니까 타자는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도슨도 근데 도슨도 뽑아드리고, 근데 계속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어 모르시는 게 많더라고요. 상담을 좀 해드리고 좀 스타를 좀 활용적으로 쓰고 해가지고 스타를 다 쓰진 않을 거예요. 쓰진 않을 거고, 안 된다면은 그 중요한 게 이분이 뭐 스타를 안 쓰더라도 투쿠를 지금 누구 매길지 좀 정해 봐봐. 이거 봐봐. 너무 많아요 이게. 근데 여기서 실사용 선수 있으니까 제외한다 해도 양의지를 뽑. 근데 강화 이런 거 되게 잘하시나 봐. 강화 다 붙이셨네. 아니면은 뭐 여기서 먹을 수는 있지만 굳이 뭐 무리할 필요는 없겠죠. 아, 투수가 좀 약하네. 근데 이거 여러분들 그 임선동은 뽑는 게 나. 근데 세포가 좀 낮아서 참, 예. 아하. 근데 그렇다고 이걸 미는 거는, 아, 밀어도 상관없는데 나중에 이제 국대에 한번 노려보시는 게 나을 수도 있고. 근데 이거는 써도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거는 그죠? 이거 쓰고 이거 형 뭐냐면 요거 뭐, 요거는 나중에 드시고 구단 선택으로 노리고, 노리고 조합 한번 돌리고. 예, 아, 다 써야 되긴 하겠다. 이거까지 가려면. 어, 몇 년 만에 이걸 다 몇, 이만큼 모으셨는지 물어봐야 돼. 한 번도 안 썼을 거 아니야. 형 생성을 볼 수 있나? 이거? 아, 볼 수 있잖아, 그지? 일단 오백십팔에 일 년은 넘었네. 한 이 년 가까이 되시네? 이거, 이거 다 깝시다. 일단 이거 다 까자, 일단. 그리고 조합을 좀 하셔야 돼, 형이. 근데 내가 이거를 종결에서 나온다. 그러면은 선택팩에서 다른 걸 중복을 피할 수 있는 거잖아. 그죠? 와, 방제다. 일단은 이거 좀 까봅시다. 그러니까 과금해도 이만큼 모으기 힘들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게 내가 체감적으로 느끼는 게 여기서 이제 시그 먹는 게 좀 더 어려운 것 같아. 그 픽업보다. 그러니까 이 천장 말고. 아, 요거 다 봐드릴 테니까 형님. 와, 미쳤다 진짜. 쏴! 까비. 막 이런 거 보면 막 뿌꾸님 막 방송 보면은 막 막 일 년 동안 모았다 해가지고 뿌꾸를 막, 막 뭐냐 썸네일에 막 이러고 있고 막 그러 있잖아. 딱 그 느낌으로 내가 만들어야겠다. 음. 자, 일단 요거 까서 조합 좀 돌리자. 그러니까 이게 진짜 이 년 동안 모은 거라니까. 이 년 동안 한 번도 안 깐 거야. 뭔지 알지? 꼈다 생각이 들 정도인데 조금 운인데. 가자. 박재훈, 김민성. 아, 근데 이분 다 있으신 거 아니야? 타자는 다 투수가 나와야 되는데. 투수가 나와야 돼. 아, 동기 형님 그, 그만하세요 진짜. 어, 이승호. 야, 이거 오성짜리 좀 나와줘야 되는데. 샷다! 아, 야, 무료 쉬고 좀 나와라. 조합 좀 돌리게. 아, 좀 떠라 씨발이나. 그냥 나, 나랑 싸움 뜰래? 싸움 뜰 바에 이거 뜨는 게 낫, 낫잖아요. 낫잖아요. 일단 보고 하겠습니다. 일단 왜냐면 어, 너무 섣불리 하면 안 되고 제가 그냥 좀 오래 걸리더라도. 맞네, 맞네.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그, 그 거기서 말한 거는 그냥 특정 선수들 이제 어, 그 얘기하는 거고.
어, 왔다. 투수다, 투 제발 한 번만. 자원삼, 자원삼, 자원삼. 근데 자원삼 있지 않나? 아. 그지? 아, 근데 원삼이 있네. 아, 근데 어쨌든 이거 한돌 재료 되게 괜찮으니까 실대용으로 이게 좋아요. 근데 스탯은 좀 아쉽지만. 아, 시그 나와라. 시글로마. 어, 양이지. 오케이. 그래, 오선을 많이 주라 그래. 일단 장원삼 먹었으니까 일단 요거는 또 구선팩이네. 까보자 또. 한현이 먹으면 좋은데, 한현이. 근데 한현이가 이제 그 이, 이분이 그게 있어. 중간계토 있으니 여러분들. 제와 또 깜짝 놀란 거 보여줄 거야, 여러분들. 이만 칠천, 이만 이천, 이만 삼천오백, 이만 이천. 요거 <laughs> 마당 요거 쪼꼬코인 만 육천 개. 그래서 형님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마당새도 한번 뽑아봐야 돼. 자, 요거 키움에서 한 번 더 나와. 투수 한번 어, 투 나올 것 같긴 한데 한번 볼까 한번? 어, 그런 거 다 해드리려고 여러분들. 아, 타자 누군데 이거? 아, 성원창 아니야? 아, 전준호네. 아, 특박. 야, 근데 이제 좀 자팀 타팀 시그 좀 나와줘야 돼요. 오만 쓰네. 오만이면 십, 십팔만 있는데 써도 되지 뭐. 시그 두 장, 야 봐봐. 여기서 이제 선택팩으로 시그 한 장 보면 이제 이만 사천 스타 그냥 픽업으로 뽑는다 생각하고, 나머지 이게 약간 이만 육천 스타를 뛰어넘는데 무조건 가야지 이건. 이야, 일단은 무료 시그 하나만 나와서 좀 조합을 돌리고 싶은데, 아, 조합도 깔끔하게 해드려야 되는데. 샷! 존나 안 뜨네. 와, 먹고 하는 거예요. 어, 나오면 좋겠지만 잘 안 나오긴 하는데 한번 기원해봅시다. 조합을 해야 되니까. 조합을 해서 또 종결 먹고 하면 저기 선택지가, 그렇지! 됐다. 아, 하나 나왔다. 어, 장종훈. 야, 이러면 됐어. 이러면은 일 회에 조용실까지 나오면은 진짜 완벽한 컨설팅 중에 하나죠, 어떻게 보면. 아니, 투수가 나오라니까. 아, 아, 풀영상으로 올릴까? 풀영상으로. 그리고 시가 하나 더 나오면 인정하겠습니다. 그럼 더 돌려볼 수 있으니까. 어, 이병규. 어, 해! 아, 됐다. 와, 나와주네. 그래도 한 번에. 아, 마지막에 나와주네. 야, 투수 나와라. 투수 안 나오면 죽여뿐다. 한현이 왔다. 야, 야, 진짜 이거 먹으면 진짜 이제 진짜 이제 새로운 시작이다. 이거 먹고 이제 투수들 두 개 깔싸먹어 먹으면 돼. 야, 자, 자, 진짜 한 번만. 야, 한 번만 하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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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삼 번이 맞네. 어, 삼 번 오케이! 야, 가리개, 씨발, 가리개인데, 야, 이거 가리개인데 잘 안 떴다. 이거 봐봐. 나 가리개가 있었거든요, 이거. 뽑아드렸다. 와, 야, 오늘 좋네, 조합이. 됐다. 이러면 형님, 요거는 제가 지금 말씀드릴게요. 와, 다섯 개 준다. 요게 삼백이십까지 가야 되니까 제가 무료 뽑기 이십 일 남았잖아요. 그래서 남겨놓은 거거든요. 자, 일단 여러분, 일단은 이거 선택백 있잖아요. 일단은 까지 말고. 왜냐면 요거 뭡니까, 그 마당새 같은 것도 까야 되거든요. 그래서 일단 요렇게 돼 있거든. 근데 이런 배포를 근데 굳이 까야 되는, 박병호를 까도 되는데 이게 있으니까 굳이 마당새를 그냥 까자. 이거 베네켄도 좋긴 해. 이거는 나중에 이제 마지막에 안 까보는 걸로 하고, 마무리도 지금 김세현 지금 이제 마무리거든요. 김세현 이거 이거 전용식이거든요. 그냥 존식 쓰면 돼. 이거 구종이 사구종이었으면 그렇게. 근데 어쨌든 송신영도 있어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김세현보다는 송신영이 더 좋다고 생각하긴 해요, 형님. 요거.
여기서 일단 첫 번째로 일단은 신한근 형님 같은 게 나오면 요거 약간은 나쁘지 않은데 여기 신철인 같은 것도 있다 보니까 아 나쁘지 않거든요. 어 일단 우완이다. 아, 황두성. 아. 그리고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이것도 랜덤 픽 있단 말이야. 요것도 해가지고 까야 돼 형님. 요거는 어 혹시나 포특 재료 같은 것도, 아 포특이래, 특후 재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거 한번 까주고. 양준혁. 그 다음에 어 요런 건 좀 사치긴 하네요. 시즌 라이브데이 사야 돼요. 올스타 같은 것도 사야 되는데 아 일단 지금 한현이는 운이 좋. 근데 솔직히 지금 운이 하나 좋은 게 들어왔어. 그냥 브이투 같은 거 이런 거 나오면은 이제 그런 거는 스카우트 까고 그게 아니면 안 까는 거야. 야 근데 한현이 먹은 거 진짜 개 레전드긴 하다. 나 진짜 한 번을 못 먹었는데 내 계정에. 그렇지! 정명원 됐어. 바로 계승하면 되잖아. 그래 봐봐, 내가 말하자 말한 대로 나오잖아. 야 형이 이러면은 솔직히 신한근이 좋지만 특폼이라고 생각했을 때는 얘 이거 정명원도 좋아요. 정명원 봐봐 팔 카 있네. 근데 중요한 게 정면 요것도 있거든. 요것도 있네. 계승했어. 마음에 안 드는 선발 계승하면 되는 거야. 인정? 그치? 선발 계승하면 되지. 그래 나중에 나중에 계승하면 되지. 아 형 너무 축하합니다. 일단 첫 번째 일단 또 게이드, 두 번째 게이드. 어 정명원. 자 마무리 불펜까지. 아 나 정명원 먹고 싶다. 야, 원정현도 이미 있으시네. 어, 그럼 원정현 일단 넣어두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그죠? 일단은 일단 원정현 넣어보자. 일단 넣어놓자. 어, 넣어두고 한현이까지 넣. 아, 야, 일과 한현이. 아으, 야, 그만 나와라. 진짜 보기도 싫다. 아, 이분도 일과 한현이 억까 당하셨네. 이러면은 나쁘지 않고 한현이도 이제 강화 시간 있으면 해드리고. 어차피 이분은 세포용 투수 안 써도 되는 게 투컷 많이 있기 때문에 채우면 돼. 좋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이상열까지. 일단은 일단은 시그 선택팩을 이렇게 놔두자. 놔두고. 이야, 정명원. 어, 구이 그래. 이 정도 들어갔으면 그냥, 그냥 돌리지 말자. 무과금인데 굳이. 어, 가을야 이거 쓰자. 일단 일단 쓰자. 가사 하나. 야, 이거는 아껴드려야지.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마당새 점이네. 와. 어, 이게 승부사다 이게. 어, 요게 요 됐잖아 그죠? 됐죠 됐죠. 와, 스킬 뭔데 이거. 이거 형님 나머지는 골글도 하셔야 되니까 아껴놓을게 형님. 이렇게 해서. 그리고 한돌지 이벤트를 하잖아. 그 이벤트 하는 거는 정명원이라고 먹이면 되니까 뭐 나중에 나오면 되니까 그거는 예, 인간의 욕심 끝이 없죠. 제가 잘 해드릴게요 형님. 그렇지. 오케이. 사카까지. 는 최대한 붙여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분이 여러분들 아까 재료가 많으니까 아까 박민호처럼 예. 오케이. 박민호처럼 육화 그냥 오케이. 이런 애야. 이 개빨리 된 거야. 아까 야 존나 터졌잖아. 미안해, 무시하십시오 여러분들. <laughs> 무시해 주십시오 여러분들. 예. 자, 야 원투에 붙이면은 그렇지. 아 근데 크리가 또 오십 퍼센트 안 터지네. 예. 칠카에서 왜냐면 이거 국화크리 해가지고 또 나중에 시카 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 이거 프로 훈돌도 가능하긴 한데 일단 다른 거 먼저 좀 하자. 일단은 이상해도 강화해야 되니까. 오, 구십 올라왔다. 오케이. 오, 여기 카! 오케이. 펭귄스. 오케이. 펭귄스. 오케이.
다 먹은 것들이야. 한현, 한현이 오늘 먹었고, 이상현은 뭐 선택팩이지만, 그 다음에 장원삼도 한 돌 먹었고, 정명호도 오늘 먹은 거고. 쓰기는 어렵더라고. 일단, 일단 놔둘게. 일단. 무광 맞아. 이 년 동안 먹은 거야. 이 년 동안. 팀케미 어디 갔냐? 아, 연도케미. 아, 백팔 됐다 오버롤. 와, 씨. 아까 백오도 이제 수정해서 된 거거든요. 그죠? 야, 야, 이거 근데 이거 연도대가 안 해도 이거 이 정도 나오니까. 아, 나중에 또 바뀌네, 형님. 제, 제가 지금 시간이, 그 다음에 잠재를 좀 돌리고, 그 다음에 뭐 훈돌 같은 거 좀 될 수 있는 거 보고, 그 다음에 뭐, 자, 일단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말렙이 칠이거든. 육, 칠 쓰자 그냥. 어, 그래. 볼 많으시니까 이거 충분합니다, 형님. 요것도 어, 표시해드리겠습니다. 어, 양의지, 아, 양의지 풀스윙 어, 말렙 해드리고. 와, 삼백십육 개 있다. 와, 요즘에 어! 난세영 오케이 됐다. 이거 난세영 스킬 존나 좋아요. 이거 이 도스한테 참, 참 맞는 거죠. 와, 처음 뛰어본다. 진짜 야, 국대 상자 멸망전 하면은 진짜 그 십이만 개 다 쓰기 너무 아까워요. 그래서 어, 오케이 됐어. 좀 안 쓰는 투수를 좀 넣어야 되는데, 왜냐면 이거 후보에 또 이제 뭐냐 그 시너지 때문에 채울 수도 있거든요. 꼼매도 좀 해드려야 되거든요. 몇, 몇 번. 많이는 안 합니다. 형 김혜성에서 쓰실 건가 혹시 요거? 형이 혹시 김혜성 팬이세요? 그 마음인 게, 형 계시나 혹시? 야, 박뱅은 파워 구라서 돌려야겠다. 이거는 주로 십칠 드 같다. 와, 이거 어떻게 어떻게 했냐. 새끼야! 선구 이십이네. 아, 하시면 채팅이 없으시네. 가자. 오! 아, 파워 깎여네. 야, 십칠, 십구도 같다. 아, 선구 왜 이리 들어가냐? 근데 김하성이니까 이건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너무 안 좋으니까. 음. 그러니까 나도 여러분들 오! 십칠 개꿀. 와, 개잘 들어간다. 뭔데 이거? 기대를 안 했지만 역시나 그렇게 가는구나 하던데. 그러면은 한현이가 지금 잘 돼 있으니까. 그죠? 그러니까 이게 지금 스탯은 아시, 낮은 게 그 강화가 다 안 돼서 그래. 강화도 다 하고 하면은 또 좋습니다. 일단 이거는 골글로 봐야 될 거예요. 근데 솔직히 안치홍 뜨면은 쓰면 좋은데 이 키움의 경우에는 다른 자리 골고루 빨리 채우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러다 보면 안치홍 쓸 자리가 없긴 해. 이렇게 한 백육십 되니까 그냥 이렇게 장은 쓰자 여러분들. 어, 오버롤은 좀 떨어지긴 했지만 그거는 뭐, 예, 그 얘들 오버롤은 다 올라가는 부분이니까. 일단은 요 정도를 일단은 세팅을 해주겠습니다. 일단 실시간 매치만 요렇게 세팅하는 걸로 하고. 그래서 일단 골글은 얼마 안, 와, 진짜 천밖에 안 남았네. 보십시오 형님. 일단 제가 요 정도 하고 형님 일단 게임 일단 나갈게요 형님.